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김영편입학원에서 편입수학 강의하고 있는 장황수학의 장자윤입니다. 자, 이제 장황수학 커리큘럼 안내를 시작할 건데, 이제 선생님은 이제 블랙 강좌에 대한 커리큘럼 안내를 이 시간 동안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합격을 위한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나보다 바로 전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해서 상위권 학교를 얼마나 합격했는지 눈으로 한번 보시고, 여러분도 이제 올해 열심히 준비하면 상위권 합격 이뤄낼 수 있으니까 선생님하고 같이 열심히 하면 될 것 같고, 결국에 이제 상위권 합격을 가장 많이 합격하는 커리큘럼이 장황수학이기 때문에 그 장황수학 안에서 블랙 커리큘럼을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그런 블랙 커리큘럼은 뭐냐? 이게 이제 제일 궁금한 거잖아요. 커리큘럼 안에서. 어차피 이제 강좌마다 또 OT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반드시 수강하기 전에 OT를 꼭 들어주셔야 되고, 그냥 블랙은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이제 선생님도 편입수학을 이제 15년, 16년 이렇게 강의를 하고 있지만, 이게 하나의 커리큘럼 안에서 아주 일반적인 학교들부터 저렇게 최상위권 학교까지를 다 완전하게 대비해 준다는 게 사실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함께 고안해서 만들어낸 게 이제 블랙 화이트 커리큘럼인데, 그러니까 이 블랙 커리큘럼은 철저하게 연고서성한 중2 여기에 이제 맞춰진 그냥 최적화된 그 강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화이트 강의가 있기 때문에 블랙이 이렇게 이제 top 7 이 학교들에만 맞춰서 이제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고, 그럼 이제 상위권을 목표한 학생들은 어쨌든 여기만 주로 목표해서 이렇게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냥 블랙을 수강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어려운 것만 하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상위권을 대비한다는 건 기본기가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이 학교들을 중심으로 이 학교에 맞춰진 문제풀이와 이론 설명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 학교들에 맞춰진 기본부터 심화까지가 진행이 되니까 어느 정도 대학 수학의 경험이 있다면 그냥 바로 블랙을 따라오시면서 이 학교들을 같이 대비하면 되고, 결국에는 이제 상위권 합격생들이 가장 많이 추천할 수밖에 없는 게 그렇게 효율적이고 완전하게 대비를 했기 때문에 가장 만족도가 상위권에 높은 그런 강좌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이렇게 이제 블랙 커리큘럼을 이해하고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저희 페이지, 교수 페이지 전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커리큘럼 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블랙 커리큘럼을 얘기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어떤 강좌들을 수강하면 되는지를 찾아보면 결국에 이제 최상위권 특별과정 블랙 이렇게 정규 과정을 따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인강 업로드 이제 뒤에서 시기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까지가 정규 강좌인데 요게 이제 여름에 다 끝나요. 상위권 학생들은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7, 8월까지 정규 강좌를 끝내고, 그럼 여기에선 주로 내용만 배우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학 수학은 양이 많고 정말로 많은 문제풀이를 해봐야 계산이 많은, 그리고 어려운 공식들, 새로운 패턴들 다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안에서 문제도 많이 풀고 시험도 많이 볼 거고, 이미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중심은 여기는 이론과 유형, 이런 것들에 이제 더 중심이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풀이도 많이 했지만 과목별로, 유형별로 많이 했다면 이 시기를 넘어가면은 그냥 이제 문제풀이로 싹 넘어갔을 때는 전체 이제 실전처럼 혼합형으로 문제풀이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에서 이제 블랙의 필수 강좌는 뭐냐면 일단 연고서성한 특별반이에요. 그래서 7, 8월에 끝나고 9월, 10월에 이제 여러분이 요걸 하시면 조금 더 이제 이 학교들에 맞춰서 대비가 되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상징적으로 이 학교들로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 놨지만 중앙대, 이대 같이 대비하는 강좌니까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 연고서성한 중2는 그 변별력 문제들이 정말 어디서 튀어나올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선형대수에서 정말 어렵게 내버릴 수도 있고, 미적다변수에서 그냥 계산을 엄청 많이 그냥 잘 안 쓰는 공식 넣으면서 할 수도 있는 거고, 공학수학에서 완전히 새로운 그냥 지엽적인 막 그런 것들을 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그 중에 어디서 어떻게 변별력 문제가 등장할지 모른다. 그래서 여기서는 모의고사 훈련을 하지만 많은 문제풀이를 하면서 그런 것들을 마지막으로 정규 수업 시간에는 어쨌든 이론이 더 중심일 거니까, 근데 그렇게 하고도 남아있는 그런 부분들을 마지막으로 메꾸는 그런 작업이 여기서 들어가니까 여러분은 여기까지 좀 채움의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파이널로 넘어가면 필수는 블랙 실전 모의고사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최종 모의고사 통계랑 같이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데, 어쨌든 마지막까지 이 top 7 학교에 맞춰진 그런 모의고사를 계속 연습하니까 여기까지 해서 시험 보시면 그 학교들에 대한 대비는 충분히 다 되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하면 되는데, 이제 실제로 우리 많은 학생들은 최상위권을 나는 정말 가고 싶다의 목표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를 들어서 뭐 경희대라든지 건국대라든지 또는 시립대라든지 이런 학교들을 안 쓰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최상위권에 되면 좋지만 또 혹시 모르는 거기 때문에 밑에 학교들까지 어느 정도 그 라인까지는 쓸 거라서 이 학교들에 대한 대비도 같이 돌아가야 되는데, 이 블랙은 그냥 철저하게 연고서성한 중2에만 맞춰진 수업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면 나는 조금 더 밑에 중상위권 학교들까지 쓸 건데, 중위권 학교들까지 쓸 건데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지? 그 부분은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데, 그냥 여기까지 한 다음에 요 상위권 문제풀이를 하면서 제 생각엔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상위권이라는 건 상위권에 맞춰진 걸 집중적으로 많이 하는 게 좋지만 그냥 수학 문제 자체에 대한 그 실력 자체가 좋다는 게 이제 상위권이니까, 그래서 그냥 문제를 많이 푼다가 핵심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앞에 말한 그런 부분들까지도 보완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이제 이 커리큘럼 전체를 활용하면 좋냐면, 7, 8월에 이제 우리가 공학수학을 진행하는데 이 다변수 미적분학까지 끝낸 상태니까 이 공학수학을 하면서 여러분은 이제 다변수를 복습을 하겠죠. 선형대수랑 미적분하고 다. 그때 이제 7, 8월에 여기 커리큘럼상 화이트에 있지만 사실은 블랙을 듣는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여름부터 막 문제를 풀고 싶으니까 화이트지만 블랙에 있는 학생들도 요 BGM 문제풀이를 많이 하고 되게 만족도가 높아요. 그래서 공학수학 마무리하면서 여기까지 배웠던 걸 바탕으로 혼합형 문제풀이인데 절대 그렇게 막 쉬운 난이도 아니고 거의 실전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화이트 학생들도 이때 막 실력을 늘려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한번 문제풀이를 채우는데 어쨌든 커리상 화이트니까 아까 말했던 부분들의 문제들에 대한 대비가 또 많이 여기서 이루어질 거고, 그래서 이제 7, 8월에 요거를 좀 병행해주면 좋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9, 10월에 연고서성한 특별반 계속 top 7에 맞춰서 하지만 여러분은 이제 기출을 왕창 풀겠죠. 근데 여기에서 나는 상위권 학교를 갈 거니까 여기서 한양대, 여기서 이화여대, 성균관대, 서강대 뭐 이렇게 풀어야지가 아니라 여기서 핵심은 다 푼다요. 그냥 다 푼다. 왜냐면 경기대나 광운대나 이런 학교들은 그냥 학교 이름만 보면은 상위권 학교는 아닌데 저기에 문제들이 상위권 학교에 연결되는, 상위권 학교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문제들이 광운대, 뭐 경기대, 뭐 홍익대, 뭐 항공대 이런 데 다 들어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위권이라면 9, 10월에 연고서성한 특별반만 하면 안 되고 기출을 푸는 시기가 맞는데 상위권 학교만 푸는 게 아니라 그냥 뭐다? 다 푼다. 그렇게 이제 대비를 하면 아까 말한 부분들이 여기서도 한번 또 다 채워질 거고, 그다음에 마지막 파이널 갔을 때도 이걸 다 하지 마시고 요 기본은 좀 늦게 여름방학 시작하는 학생들을 대비하는 그런 강좌니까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건 계속 상위권에 맞춰서 블랙 실전 모의고사 가다가 그래도 아까 말한 그런 중상위권 학교들 대비 같이 해야 되니까 화이트 실모를 같이 병행을 필수로 해주시면 그냥 다 커버가 되는 거죠. 문제도 많이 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파트별 다지기 실전은 여기서는 좀 맞춰야 되는, 시간 안에 다 풀어야 되는 그런 훈련을 한다면 여기는 안 틀려야 되는, 그런 보완도 어쨌든 상위권 합격은 실력이 거의 가장 완벽해야 되니까 그런 것들까지도 보완할 수 있게 요렇게 이제 파이널 때 진행을 하면 아까 말한 부분들까지도 다 채워진다. 그리고 어쨌든 문제를 많이 풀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경험치가 높겠죠. 그래서 그렇게 강좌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은 이제 인강으로 어떻게 업로드 되는지 좀 안내를 해드리면, 일단 작년과 다르게 올해는 조금 더 상위권 인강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그냥 스튜디오에서 따로 미적분과 급수를 먼저 찍어요. 그래서 1, 2, 3월 동안 미리 이제 오픈이 돼서 진행이 되니까 1월 시작하는 학생들은 그냥 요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그리고 요것만 따로 그냥 스튜디오에서 빨리 개강을 해주려고 찍는 거지, 이제 선형대수부터는 강남 단과에서 블랙반, 상위권 반에서 현장 강의 진행되는 것들을 바로바로 올려드리니까 그냥 현장에 참여해서 수업 듣는다고 생각을 하고 시험도 같이 보고 통계도 같이 맞춰가면서 그렇게 열심히 여름까지 따라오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연고서성한 특별반이랑 기출은 9, 10월 동안 업로드 될 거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활용하면 되고, 그 다음에 파이널 요렇게 이제 진행될 거니까 특히 인강 듣는 친구들은 요 시기별로 업로드 되는 거에 맞춰서만 하면 된다. 이게 이제 다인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블랙 강좌를 수강하면서 그러면 이제 컨텐츠나 어떤 수업 방식 이런 건 어떻게 이제 다뤄가면 되는지는 더 자세한 것들은 강좌마다 OT에서 또 진행을 할 거니까 여기서 좀 큰 틀만, 전체적인 큰 틀만 잡아주면, 우리 이제 교재는 공지사항에 한번 그 교재 전체 라인업 요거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 개념, 그러니까 요게 이제 정규 과정에 대한 교재들 시리즈예요. 그래서 정규 과정을 들을 때는 정규 과정 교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블랙반은 세다, 그래서 더 세다 교재가 부교재로 들어가요. 검정색. 그럼 이거는 이제 과목마다 필요한데 요거는 그냥 미분부터 공학까지 한 권이면 되니까 계속 더 개념 미분이랑 세다, 더 개념 적분이랑 세다, 요렇게 이제 따라오시면 돼요. 그러면 블랙 수업은 어쨌든 책이 두 권인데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냐면 방식이 이제 화이트랑은 조금 방식이 다르게 세다 교재를 통해서 기본부터 유형, 공식, 그리고 심화 문제, 이걸 이미 여기서 한 방에 다 다뤄요. 그래서 여기서 한 방에 다 다뤘기 때문에 이거를 잘 수업을 듣고 복습 따라온 사람들은 더 개념에 있는 유형별 반드시 필수로 풀어야 돼요. 어떤 블랙 학생들은 그냥 귀찮아서 안 풀었다가 나중에 그런 부분들에서 스스로 빵꾸 나는 걸 느끼고 다시 풀기도 해요. 그러니까 순차적으로 세다, 그리고 더 개념에 있는 유형별은 세다를 잘 소화했으면 혼자 다 풀 수 있어야 돼요. 그걸 확인하셔야 돼요. 한두 문제야 뭐 틀릴 수는 있지만 그건 저희가 해설지를 잘 써서 또 올려드릴 거니까 그걸로 확인하면 되고, 그래서 세다를 소화하고 유형별이 싹 다 풀리는지, 그러면 이제 잘 소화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더 개념에 있는 심화별은 하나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뭐냐면은 이게 이제 세다도 했고 유형별도 했으니까 내가 이제 세졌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난 이제 이 내용 다 아니까 다 풀 거야 혼자 힘으로 막 이런 어떤 욕심을 가질 수 있는데 좋아요. 저 그런 자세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게 대학 수학의 특징인 거죠. 그래서 심화별을 내 힘으로 다 풀려고 해도 잘 안 되는 문제들이 있어요. 모든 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내가 풀어서 답을 냈지만 이게 최적의 풀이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는 안 풀려. 그러면은 이 심화별에 있는 거는 자존심 상해하지 말고 그냥 수업 시간에 다 영상으로 찍어 놓으니까 그 영상으로 된 풀이를 꼭 확인해 주시길 좀 부탁해요. 그게 없고 혼자 힘으로만 해결하면 전체적인 어떤 그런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산으로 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부탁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면 이제 두 교재를 다 소화한 건데, 마지막으로 이제 하프 테스트가 단원별로 진행이 돼요. 그러면 하프 테스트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형식이 테스트 형식이다. 그러니까 어쨌든 그 여름방학 이후 넘어가면 계속 이제 타임 어택, 시간을 재놓고 푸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 연습을 어쨌든 이 과목이 진행되면서 미리미리 좀 해볼 수 있게 하프 테스트를 진행하는 거예요. 형식이 테스트. 그래서 이제 통계가 있고 현장 학생들하고 서로 이제 비교하면서 선의의 경쟁으로 같이 성장해 가는 건데, 중요한 건 하프 테스트의 실제 역할은 여기는 어쨌든 교재가 고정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올해 최근 기출문제가 입수가 되고 연고대 기출문제 입수가 되고 이랬을 때 그런 것들을 풀어주려면 막 수업 시간에 메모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럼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정리를 잘 할 수 있도록 테스트 형식으로 자료를 제공하지만 하프 테스트에는 여기에 담겨져 있지 않은 최신 문제, 최신 유형 또는 선생님의 원서로 계속 공부하다가 뭐 좋은 문제들 이렇게 발췌하면 또 여기다가 다 넣어서 풀 거니까 이걸 건너뛰시면 안 돼요. 테스트 귀찮다고 해서. 형식이 테스트고 그냥 상위권을 마무리하는 최종 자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통은 이제 편입에 대해서 이제 그 수능이랑 좀 생각을 해보면 이거 오케이 다 들었어. 그럼 난 이제 또 뭘 하지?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면 이렇게 해서 하고 싶은 최종은 뭐냐면 그냥 아까 말했던 그 top 7 최상위권을 대비하는 그 준비는 블랙이면 된다. 그걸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야 또 영어랑 같이 하면서 진정한 상위권 실력으로 상위권 합격을 딱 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블랙에 대한 커리큘럼 안내는 여기까지면 될 것 같고, 선생님은 이제 여러분이 최상위권을 대비하기에는 블랙을 듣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준비해서 미분 강좌에서 또 기다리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강좌 항상 수강하기 전에는 OT 먼저 듣고 들어오시기를 부탁드리고, 개인적인 질문이 좀 생기면 그거는 Q&A 게시판이나 그 다음에 인강 수강 전용 밴드, 요거는 이제 공지사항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밴드를 통해서도 계속 소통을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더 해결해 가면 좋을 것 같고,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으로 강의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